뭐야, 나 어딨어? 야, 시멘트 공사당했어. 뭐야? 시멘트를 내 몸에 넣어서 이러면 어떡하냐? 뭐야, 이게? 뭐야?
아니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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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야, 무슨 일이야? 나 왜 팀킬해? 방법을 찾아야지. 친구끼리 왜 그래?
야,
어? 야, <laughs> 방법을 찾아야지. 날 왜 쏘냐?
이게 뭐야?
아니, 진짜.
야, 이게 뭐야?
야, 방법을 찾아야지. 수류탄을 던져가지고,
튕기게 해라.
일단 그래, 그게 답이야.
아, 잠깐만. 저 뭐야?
수류탄을 던져서 너가 튕겨나갈 거 아니야, 그러면 살면서.
아,
아, 씨, 구급상자 아니, 날 왜 쏴, 진짜.
뭐야, 이게?
피 아깝게. 야, 기다려봐. 수류탄 구해올게.
야, 이게 내 뇌가 보여, 내 뇌가. 뇌가 보인다니까?
<laughs>
머리가 보이고.
야야, 너, 나 봐봐, 나 봐봐. 나 봐봐.
안 보여. 나 시점이 뇌가 보인다니까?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야? 네 머리야, 지금. 가발이었나봐.
야, 기다려. 야, 내가 수류탄 구해올게. 좀 기다려. 구급상자는 먹을 수 있나?
잠깐만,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방송 좀 한번 봐야겠다. <laughs> 어떻게 돼 있는 거야?
아니, <laughs> 구급상자는 먹을 수 있나? 어, 야, 자기장. 어, 야, 너 죽겠다. 어!
오토바이 태워줘요.
아니, 오토바이도 껴서 안 움직여.
아, 그냥 시멘트 안에서.
야, 기다려봐. 야, 이거 먹어, 이거 구급상자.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
어디, 어디, 어디.
탭 누르고, 탭 누르고. 오토바이도 껴서 안 움직여.
안 나와, 안 나와.
야!
템 누르고 안 나와.
탭!
안 나와, 안 나와.
더 앞에다 줄게, 내가. 아, 기다려봐.
야, 내가 템 버릴게, 그냥. 내 템은 버려.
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야, 먹어, 먹어, 먹어.
너가 가져, 그냥.
구급상자 먹어. 아니야, 나 너 살릴 거야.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 일로와, 일로와.
어, 구급상자, 어.
일로와. 아, 이거 어떡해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.
아, 진짜. 아, 이거 무슨 일이야, 진짜.
아.
아, 진짜 짜증나.
아, 내가 진짜 어이가 없네.
야, 구급상자 먹어, 구급상자 먹어.
아. 야, 이거 뭐야, 이게.
야, 내가 구급상자 줄게. 야, 야. 여기, 여기, 여기. 주워, 주워. <laughs> 주워, 주워, 주워.
야, 없어. 12게이지랑 3밖에 안 보여.
하. 아니, 아니, 야. 아, 아, 미치겠.
야, 이거 뭐야. 야, 이거 뭐야.
아, 아, 씨.
아.
아, 아, 진짜. 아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우주하마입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
행복해요.